운전 조심. 지금이 가장 찬란한 순간이야. 잘 보라고. 이게 다라고? 발사! 하나 더! 천천히 놀다가 눈 깜빡이지 말고.
삼 점 영에 추가된 부조화 메커니즘을 활용하는 첫 캐릭터 린네는 두 가지 상태, 세 가지의 공명회로, 두 가지 공명 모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색이 좋아?
공명회로는 스펙트럼, 흐르는 빛, 본연의 색 세 가지를 서로 전환하면서 전투하게 됩니다. 린네의 기본 상태인 Optical Sampling 단계에서 일반 공격, 공중 공격, 회피 반격, 공명 스킬로 스펙트럼을 회복할 수 있지만 변주 등장으로 백 포인트, 여기에 이 스킬만 써주면 스펙트럼 백이십 포인트를 모두 채울 수 있습니다. 스펙트럼을 가득 채웠으면 일반 공격을 꾹 눌러 차지 상태에서 스펙트럼을 흐르는 빛으로 바꿔 먹으면 됩니다. 흐르는 빛을 얼마나 채웠냐에 따라 차지 상태 종료 후 나가는 영감의 폭발 데미지에 큰 차이가 생기니까 반드시 스펙트럼을 가득 채우고 차지를 끝까지 해주는 게 좋습니다. 차지 상태에서는 경직 저항에 받는 데미지 오십 퍼센트 감소도 있으니 걱정할 게 없습니다. 차지 이후 영감의 폭발을 발동하면 린네는 빛의 화려한 순례 상태로 바뀌고 이제 점프하면 흐르는 빛 삼분의 일을 본연의 색 일 포인트로 바꿀 수 있습니다. 점프 세 번으로 본연의 색 삼 포인트를 모으면 린네가 무지개 위에서 포즈를 잡을 수 있죠. 이제 평타를 눌러주면 시각적 충격이라는 특수 낙공을 사용하게 되고 이 스킬을 한 번 더 사용하고 반주 퇴장하면 됩니다. 그런데 공명 해방을 안 썼죠? 린네의 공명 해방을 사용하면 모든 캐릭터 피해 보너스 이십사 퍼센트 증가 버프가 걸립니다. 그러니 최대한 빨리 써주고 린네 본인도 버프를 받는 게 좋겠죠. 변주 등장, 해방 써서 버프 켜주고 이 스킬로 스펙트럼 회복, 일반 공격 꾹 눌러서 흐르는 빛 최대로 모아주고 영감의 폭발 삼 단계, 점프 세 번의 낙공, 이 스킬을 한 번 더 써주고 반주 퇴장해줍니다. 사실 변주 등장하고 스펙트럼을 회복하는 순서는 자유롭게 바꿔도 좋습니다. 이 스킬 먼저 쓰고 해방을 써도 되고 해방을 사용하고 평타를 눌러주면 무지갯빛의 내일을 향해라는 특수 평타가 나가니까 이 스킬 해방 평타까지 써주는 것도 좋습니다. 해방 전에 이 스킬을 쓰면 버프를 적용받지 못한다는 점, 빛의 화려한 순례 상태에서 사용하는 이 스킬은 데미지 계수가 살짝 낮다는 점만 아시면 됩니다. 린네의 공명 모드를 아직 설명 안 했죠? 삼 점 영부터 추가되는 부조화 메커니즘부터 간단하게 알아봅시다. 몬스터 체력바 왼쪽에 새로운 게이지가 부조화입니다. 때리면 이 게이지가 차고 가득 찬 상태에서 또 때리면 조화도 파괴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조화도 파괴하기 전에 조화 파동 이탈 또는 조화 밀집 이탈을 미리 걸어두고 조화도 파괴를 시키면 조화 파동 간섭, 조화 밀집 간섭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린네는 스킬 창에서 조화 파동 이탈, 조화 밀집 이탈을 선택할 수 있고 선택된 이탈 효과가 포토크로미즘의 효과가 됩니다. 린네가 파동을 선택했다면 몬스터의 조화도 파괴가 일어날 때 핵불닭 펀치를 한 방 먹여줄 수 있고 밀집을 선택했다면 조화도 파괴된 대상을 직접 공격할 때 더 강한 데미지를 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럼 밀집 모드는 린네가 메인 딜러일 때만 쓰는 건가요? 그건 아닙니다. 밀집 캐릭터가 밀집 간섭 상태의 몬스터를 공격할 때 밀집 간섭 파티원이 많으면 더 강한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지금은 밀집에 대응하는 캐릭터가 린네뿐이라 밀집 간섭 상태의 몬스터를 린네가 직접 공격할 때만 적용받을 수 있을 뿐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린네를 어떻게 써야 할까요? 파동과 밀집이 린네뿐인 지금은 파동 린네를 서약 세트와 함께 서브딜로 활용하거나 밀집 린네를 진리 세트와 함께 딜러로 쓰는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후 밀집 캐릭터가 늘어난다면 밀집 린네를 서약 세트와 함께 서브딜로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딜러로 쓴다면 진리 세트 효과를 적용받기 위해 공명 해방을 사용하기 전 반드시 평타를 세 번을 써줄 필요가 있습니다.